소울이? <laughs> 네. 소울이? 이구 이뻐. 소울이. 응? 소울아. 바깥 구경해? 밖에 뭐 있어? 밖에 뭐 있어? 바깥 구경 잘하고 있어? 알았지? 간다, 안녕. 응? 왜? <laughs> 소울아, 어디가? 응? 어디가? 나 쫓아와? 나 간다. 이뻐해줘? 응? 나 소울이. <laughs> 이뻐해줘. 안녕. 왜 자꾸 쫓아다녀? <laughs> 응? 응? 어디 가? 또 이뻐해줘? 응? 또 이뻐해줄까? 간다. 나보다 먼저 가 있어, 왜? 응? 응? 가자. 일로 와. <laughs> 일로 와.
가두, 구비. 일로와.